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우편물 후기를 남겨볼 건데 요거는 우리라한테 구매한 오천봉인데 진짜 부피가 미쳤고요. 요거는 유정 언니가 준 선물이에요. 근데 제가 오면서 계단에서 한번 떨궈가지고 걱정인데 앞에 막 핀버튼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손거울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정 언니 선물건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뜯어졌는데 진짜 미쳤어 이거는. 어 너무 예쁜 게 너무 많은데? 뒤에 뭐가 있는데 이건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이렇게 쪽지라고 해야 되나? 있는데 진짜 미쳤어요. 이거 양이 엄청 많거든요. 제가 영상으로 후기가 예쁘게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이제 언니가 저에게 보내준 선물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정사각 슬로건? 요거 같은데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더라도 노래는 자주 듣고 소장을 하거든요. 미쳤어요 진짜. 이렇게 완전 큰 정사각 슬로건을 한 장 보내주셨어요. 그 다음에 제가 한때 엽서 차돌이었는데 진짜 이렇게 진짜 귀여운 태영님 엽서를 한 세트 보내주셨습니다. 다음은 이건 미니 슬로건인데 묘진님 출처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단면 슬로건이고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무광 재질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한 세트랑 요거는 지민님 네컷 대박. 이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이나 보내주셨어요. 이거 소장하니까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네컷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학원 때문에 지금 늦었는데도 영상을 찍고 있어서 빨리 넘어가면 좀 죄송하지만 이해 부탁드려요. 그 다음에 요런 이건 폴라로이드 사진이고 다섯 장이나 보내주셨어요. 제가 소장을 아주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포토카드인데요. 진짜 포토카드가 많이 왔거든요. 요거는 묘진님, 송끼님 공동 출처 같고 헉, 너무 예쁘다. 이거 포토카드 한 세트랑 요거는 묘진님, 송끼님 요것도 어, 시리즈인가봐요. 그다음에 요런 제가 이런 도안을 진짜 미치도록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 요것도 묘진님, 민고훈님 출처 공동 출처 같고요. 그다음 요런 앞에 출처가 어 제, 제가 잘 진진님인가? 헉, 요거 복랑님 도안이죠. 제가 이거 도안어 분을 아셨는데 이름을 까먹었어요. 그다음에 요거 요런 남준님 포카. 어 뒤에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요거 루아님 출처. 그다음에 싱그님 출처. 윤기님도 진짜 너무 기, 잘생기셨네요. 뾰진님 출처, 정국님. 그다음에 이런 도안 진짜 처돌입니다. 제가 이렇게 태영님이랑 윤기님. 이거 엄청 많은데요? 이거 되게 많은데? 이것도 시리즈인 것 같아요. 이거랑 이것도 너무 예쁘죠? 색감이 진짜 죽이네요 진짜. 이거는 뾰진님 출처. 어, 너무 예쁘다. 이거는 지유님 출처. 제가 최애가 석진님인데 대박이에요. 태영님 진짜 너무 어? 사은님 출처인 것 같아요. 이렇게 포토카드도 짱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은 핀버튼인데 제가 핀버튼이 진짜 단 한 개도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와 진짜 너무 섹시한 윤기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진짜 많이 준 요거는 어, 유정 언니 선물이었고요. 진짜 너무너무 잘 쓸게요. 너무 진짜 행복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다음은 리라한테 구매한 우편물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우포 오천봉이에요. 진짜 미쳤고 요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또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었고요. 진짜 얼마나 많았어. 봉투가 찢어질까요? 뜯어볼게요. 이거. 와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훨씬 많은데 떡메모지가 다섯 권이에요. 이거 대떡메모지인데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땐 어 이게 어떤 색일까 궁금했는데 진짜 예쁜 색이네요. 되게 완전 마음에 드는 색이고 그다음에 두부! 이거 처음 보는 두부가 이렇게 왔어요. 이것도 처음 보는 두부 이렇게 두고 놨고 그다음에 수수까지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다음은 인스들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미니고사님 도안 소소몽우님 출처. 이거 되게 비쌀 텐데 이것도 이렇게 넣어주고 이건 우유님 출처 두부 인스랑 이것도 우유님 출처 두부 인스. 두부 인스 진짜 많아요. 우유님 출처. 제가 두부도 희망한다고 했더니 이렇게 많이 넣어줬나봐요. 리라 출처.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그다음 요거는 이것도 리라 출처네. 이거 투명 재질 같은데 발주비 엄청 났겠다. 자, 이렇게 인스는 이렇게 여섯 세트 왔습니다. 다음은 도무송들인데 요거는 제가 칠십칠 사이즈 도무송만 꺼내왔어요. 칠십칠 사이즈 도무송도 우대한다고 적어놨더니 진짜 많이 줬습니다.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런 택배 모찌랑 요거는 사진 모찌, 요거 민꽁님 출처, 그다음에 균, 이거 윤언니 출처 모, 모태랑 그다음에 쏘쏘멍님 출처. 이거 너무 귀엽다. 시리즈 같은데 이렇게 세 세트 있고, 이것도 쏘쏘멍님 출처 모찌랑 요거는 어 한별님 출처, 아, 요거 모찌. 우와 대박. 이거 핑크알님 출처인가봐요. 덤투처 미쳤다. 이거 다비님 출처랑 이거 리라 출처를 알고 있는데 이렇게 왔습니다. 이제 육십육 도무송이랑 이런 도무송까지 보여드릴게요. 리주 언니 출처, 요거 수수? 선물 수수인가? 그다음에 요거 대박이죠? 요거 시리즈? 별로 이렇게 두 가지 보내줬고, 요런 수수도 한 세트랑 요거는 먼지님 출처 같은데 요거 제가 떡메모지 한 권씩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왔고, 그다음에 요거 메리전이 출처 대박. 매미 미쳤다. 그다음에 요거 균일 언니 출처 까미랑 그다음에 닐리님 출처 까미까지 왔습니다. 올리려다가 완전 엉망이 됐는데 마지막으로 요거는 유에프오 콩포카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대빵 만족하는 리라 오천봉 후기였고요. 오늘 이렇게 유정 언니가 준 선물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리라한테 구매한 것까지 모두 가서 기분이 좋은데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